서울파이낸스 권진욱 기자 쌍용자동차는 서울회생법원에 기업회생 절차 종결 신청을 했다고 지난달 31일 공시했다. 법원이 이를 승인하면 쌍용차는 1년 6개월 만에 법정 관리에서 졸업하게 된다. 쌍용차는 공시를 통해 회생계획인가 이후 회생계획안에 따른 재반 절차를 충실히 수행 중이며 회생계획 수행에 지장을 초래하는 사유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쌍용차는 인가된 회생계획에 따라 변제할 총채권액 3,517억 2,800만 원중 회생절차 종결 신청일 기준 3,516억 6,800만 원 변제를 마쳤다. 쌍용차 관계자는 일부 채권자의 해외 체류. 청산 등의 사유로 계좌 정보가 접수되지 않아 채무자의 산업은행 계좌에 잔여액 5,900만 원을 별도 예치했다며 동건 채권자가 송금받을 계좌 정보를 제출하는 즉시 변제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앞서 상용차는 2020년 12월 21일 회생 절차 개시를 법원에 신청했고 작년 4월 15일 법원으로부터 절차 개시 결정을 받았다. 지난해 2월 KG 컨소시엄을 인수 예정자로 선정했고, 8월에는 법원으로부터 회생 계획안을 인가받아 최종 인수자로 KG 컨소시엄을 확정했다. KG 컨소시엄은 3,655억 원의 인수 대금을 냈고, 유상증자 대금 5,710억 원도 납입 완료해 지분율 66.12% 쌍용차의 대주주가 됐다. 이번에 법원이 쌍용차 기업회생 절차 종결을 결정하면 쌍용차는 두 번째로 법정 관리에서 벗어나게 된다. 쌍용차는 지난 9월 내수 7,675대, 수출 3,647대를 포함 총 11,322대를 판매했다. 조업 일수 축소에도 불구하고 토레스 판매 증대에 힘입어 내소와 수출이 동반 상승한 가운데 1만 1천 대를 돌파하며 올해 월 최대 판매를 기록했다. 이는 전년 동월 대비 2배 가까운 90.3? 가한 수치다. 그래도 쌍용차는 토레스, 렉스턴 같은 SUV 판매 호조로 경영 실적 개선을 이뤘다. 용차는 올해 상반기 영업 손실 591억 원을 기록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적자를 3분의 1 수준으로 줄였다. 지난 7월 출시 이후 3개월 만에 1만여 대 가량의 판매고를 올리고 있는 토레스는 국내 SUV 1위 기아 소렌토 자리를 넘보고 있다. 토레스의 지난 9월 한달 판매량은 4,658대로 같은 달상용차의 국내 판매 중60 상을 차지했다.